자, 오늘 주제는
오늘은 정진사전이라는 작품입니다. 뭐, 야, 정진사 나옵니다.
정진사가 나오는구나.
정진사전인데 정진사가 아버지야.
아버지.
아, 아버지인데 실제 일들은 얘네들의 자식들이 하는 일들이에요. 놀라운 작품이시고요. 에, 뭐 이럴 수 있는가 싶으실 수 있습니다.
이게 장르가 어떻게 됩니까?
아, 장르는 뭐 가정소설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옛날 작품 중에서 키스신이 나오기는 쉽지 않잖아요. <laughs> 아,
일단 상열지사가 나오고
그렇지! 키스를 했다는 사실이 있는 그대로 나옵니다. 고전 소설에 키스를 했니 안 했니 이런 거 보통 묘사가 안 되거든요. 근데 오늘 나와요.
훌륭한 작품이네.
훌륭한 작품이죠. 네, 아마 깜짝 놀라실 거고
자, 우여곡절이 많은 스토리입니까?
많습니다. 제가 지금 벌써 땀이 나요. <laughs> 지금 갈 길이 멀어서.
그러면은 자, 우리 이전에 이제 우여곡절이 많은 작품 몇 가지를 하다가 지쳐서 죽을 뻔한 적 있잖아요.
몇 개 했어요. 몇 개 했어요. 지쳤죠. 그렇죠.
<laughs>
중간중간 뛰어넘겠습니다. <laughs> 아, 스피디하게 하겠습니다.
스피디하게 진행해 주십시오.
자, 충청도 괴산에 정해수라는 분이 사셨어요. 이 사람이 아까 말했던 정진사야.
오케이.
부인이 장씨예요. 어느 날 꿈을 꿨어요. 빨리빨리 갑니다. 꿈을 꾼 다음에 자식을 낳았는데 남매 쌍둥이를 낳았어.
오, 독특한데? 음.
아, 그러니까 남매 쌍둥이를 낳았어. 남매인데 생긴 게 너무 똑같아서 부모조차도 구분을 못하고 목소리도 비슷하고 옷을 바꿔 입으면 부모도 전혀 구별을 못하더라.
오케이. 어, 그렇다는 얘기는 남자가 할 일을 여자가, 여자가 할 일을 남자가 뭐 이런 게 있다는 얘긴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요. 아, 총수 너무 빨라. <laughs> 그게 딱 앞부분의 설정이에요.
어, 오케이.
그런데 이 사람이 괴산에 사는데 옆에 같은 대감들이 있어. 이름도 중요하지 않고 박대감과 최대감이 있었어요.
정씨가 있고 박씨가 있고 최씨가 있어.
그렇지. 그렇죠. 박대감과 최대감 대에는 각각 딸이 한 명씩만 있었어요. 박소조와 최소조가 있었어요.
오케이.
정씨네 집에서 남매 쌍둥이를 태어났잖아요. 먼저 난 사람이 여자야. 정귀봉이고 동생인데 정창린이에요.
음.
이 네 명이 다 동갑이에요. 요게 중요해. 다 동갑이야.
어, 오케이. 그렇다는 얘기는 쌍둥이 남매 중에 요 남자애하고 맺어져.
에? 그렇지, 그렇지.
음.
어.
<laughs> 근데
<laughs> 근데 어떻게 맺어지냐는 거지.
여자가 둘이잖아. 어떻게 돼?
여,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맺어지냐는 거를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어, 오케이. 자.
보통 조선시대는 한 명밖에 결혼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자, 달려봐.
근데 이제 어떻게 맺어지느냐. 달리죠. 어느 날 박소조 집에서 하인이 와서 기니까 빨리빨리 얘기하면 오늘 우리 아버지 집에 안 계셔.
어느 날
그래서 옆집에 있는 최대감네 최소조도 우리 집 와서 놀 거니까 동갑인 정소조, 남녀가 칠 세 부동석이에요.
아, 그 동갑이니까. 아하.
이때 얘네들 나이가 열일곱 살 즈음 됐어.
딱 좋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자, 그래서 박소조, 최소조, 정소조.
그렇지. 셋이 만나 자주 친했어요 원래. 그래서 박소조가 연락하기를 오늘
음. 아! 이 남동생이 변장하고 가.
그래 그래 그렇지 그렇지.
<laughs>
<laughs> 하인을 통해서 보냐. 오늘 우리 아버지 안 계시니까 옆집에 최소조도 왔어. 우리 같이 셋이서 재밌게 놀아 라고 연락이 딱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그 얘기를 딱 듣니까 정소조가 어우 너무 좋긴 하지만 내가 오늘 몸이 조금 안 좋아서 어떡하다.
아.
어머 너무 부럽다 하고 보냈어요. 그래서 옆에서 듣고 있던 남동생이 동갑이죠. 아니 누님 몸이 아프시지 않으시잖아요. 근데 왜 그러세요? 그랬더니 어 내가 간밤에 꿈을 꿨는데 꿈이 조금 안 좋아. 박소조하고 최소조하고 내가 다투는 그런 꿈이 나와서 좋은 길조가 아니어서 웬만하면 오늘 안 만나려는 거야.
그러자 듣고 있던 동생이 찬스.
그렇지. 그래가지고 자기 방에 가서 딱 있다 보니까 갑자기 생각이 나는 거야. 무슨 생각이냐 원문에. 박소조와 최소조는 금세 절대가인이라고 하던데.
절대 가인. 음.
어, 난 본 적이 없지. 소문이 낭자한데 내가 옆집에 살지만 남녀의 유별함으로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어찌 이것이 분하지 않겠는가.
오케이. 그래서 변장을 해가지고
내가 오늘 밤에 이렇게 좋은 기회를 만났으니까 내가 한번 가서 저 두 명의 여자들의 모습을 보겠다라고 생각하고, 아 그러더니 쓱 나와서 자기 누나지만 동거야.
굉장히 흥미로운 설정이다. 어.
누나가 자고 있는 방에 살금살금 살금살금 몰래 가서 장롱을 싹 열고 누나 옷을 싹 훔쳐내. 그리고 누나의 그 화장대 있잖아. 써있어요 원문에. 화장대에서 싹 이런저런 연지곤지를 샥 가져다가 화장을 막 해. 그리고 누나 옷을 쫙 입으니까 원문에 기가 막힙니다. 화장품으로 쫙 이렇게 절묘하게 단장을 하고 쫙 빼입고 거울을 딱 보니까 지가 보기에도 지 누나 같은 거야. <laughs> 그래서 어떡하냐? 그냥 곧장 가느냐? 안 그래요. 옛날에 뼈대 있는 집안들은 그렇게 안 합니다. 소문이 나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하냐? 엄마에게 가요. 엄마, 엄마, 엄마. 자기 어머니한테.
엄마한테 테스트 먼저 한 거야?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알아보나 못 알아보나?
<laughs> 그렇지, 그렇지. 아니 다 큰 여자애가 이 깊은 밤중에 웬 잘 차려입고 화장을 하고 이러는 것이냐 하고 엄마가 말하니까 얘가 옳다구나 하고 이제 여자 목소리를 꾸며내.
아까 박대감 댁에서 저를 청하기에 잠깐 놀다가 오려고 합니다. 라고 하니까 그러냐 그러면서 다녀오라고.
부모도 구분을 못하는 거야.
부모도 구분 못해.
오케이.
부모도 못해. 목소리도 구분 못한다 그랬어요.
오케이.
그래가지고 박대감 댁으로 종을 데리고 쫙 가니까 박소조가 안 온다고 생각했다가 갑자기 정소조가 오니까 버선발로 푸르르 뛰어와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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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오세요.
어.
우리 벗님 이제 오십니까? 어머나 하면서 좋아서 막 소리를 치면서 어머 아까 전에 종이 말하기를 병이 깊으셔서 못 오신다고 그러시더니 그래서 우리끼리 어머 흥이 깨졌다 그런데 지금이라도 오시니 너무 좋아요. 어머 그 사이에 몸이 나셨어요? 그랬더니 아니 운신하지 못하여서 몸도 못 움직이겠어서 안 오려고 했는데 다시 생각해보니까 너희 두 명의 아리따운 음성을 혹시 들으면 내가 병에서 나을까 싶어서 내가 왔어.
대사 유치하다 이거.
자 그런다. 그런데 내가 오면서 밤 기운을 조금 쏘였더니 머리가 좀 아파. <laughs> 밤 기운을 쏘였더니 머리가 아파.
나를 케어해 달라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러니까 박소조가 어머 그러더니 이불을 쫙 깔아. <laughs> 이불을 깔고 어머 손을 잡고 여기 빨리 누워요. 그러면서 이 정생의 다리를 어머 다리도 막 쑤셔요. 다리를 막 주물러주고 옆에 종이가 얘야 맛있는 것 좀 막 가져왔더니 곰탕을 끓여서 가져오고 인삼을 달여서 가져오는데 누워가지고 어, 아, 아파 하면서 입을 열어서 예쁜 여자들이 떠먹여주니까 좋아가지고 알, 알 하면서 음식을 쫙 <laughs> 그 많은 걸 곰탕도 다 먹고 인삼물도 다 먹고 그러면서 어 여기도 아파 그럼 다리도 주물르고 손도 주물르고 여자 둘이서
암, 암. <laughs> 아니 다리 주물렀을 때 알아야지.
모른다야 모른다.
나는 다리 주물렀을 때 알았다고 봐.
어. <laughs>
<laughs> 그리고 얼굴은 다 치더라도 손 사이즈가 다를 거 아니야.
그렇지. 아유 근데 그냥 왜 이렇게
손 잡고 다리 주물렀을 때는 알았다고 봐.
아이 난 몰랐다고 쳐. <laughs> 그래가지고 이 집의 주인 박소조가 어머 이렇게 어머 아파서 어떡하지 하더니 같이 온 몸종 있잖아요. 몸종을 불러. 정신의 몸종. 얘야 너 먼저 돌아가라. 어, 너희 댁 소조께서 밤길에 오시면서 이렇게 너무 힘드셨는데 다시 돌아가시면 병이 더 아파질 거야. 그러니 오늘 밤은 여기서 계시고 갈 건데 내일 아침 모시러 와라. 그리고 또 붙여. 너 이 밤중에 너희 소조께서 여기서 노시는데 괜히 가서 큰마님한테 그런다고 말씀드리지 마. 걱정하실 거야. 그러니까 얘네들은 파자마 파티하자고 다 모여 그런 거야. 근데 옛날에는 뼈대가 있으니까 돌아가면 저만 돌아왔어요. 거기서 계신데 이런 말 하지 말고 넌 그냥 자다가 아침에 와.
네.
완전 범죄로 쫙 얘기한 거예요. 그러고 났더니 이 창린이 남자애가 두 소조를 왼쪽 오른쪽에 쫙 앉혀놓고 온갖 수선을 부리면서 원문 박소조의 무릎을 잠깐만 무릎 좀 이렇게 내놔.
<laughs>
<laughs> 무릎 좀 내놔 그러면서 어 그 싹 베면서 소조는 괴상하게 여기지 마옵소서.
무릎 좀 베게. <laughs>
내가 머리가 너무 아파서 소조에게 조금 기대고자 하는 것이니까. 했더니 박소조가 조금 더 의심하지 않고 무릎을 싹 내주면서 머리를 이렇게 짚으면서 어머 머리는 덥지 않은데 속으로 아프신가 보다.
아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서 최소조는 반대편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다리를 쓱 들더니 최소조 허벅지에도 다리를 뜩 건지면서 내가 원래 다리에 통증이 있으니까 체면을 돌아보지 않고 무례하게 하니 너무 나쁘게 생각하지 마. 그랬더니 병들어서 그런 걸 누가 말하겠어요. 이제 아, 아셨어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래서 막 주물르고 뭐 이러면서 밤이 흐르는데 최소가 어머 오늘 우리 다 셋이서 달놀이 하려고 그랬는데 방 안에서 나가지도 못하고 이걸 어떡하지? 그랬더니 시짓기 노래하면서 하자. 이게 요즘 분들은 시짓기 놀이가 뭔지를 모르는데 굳이 비유하면 뭐냐면 눈앞에서 걸그룹들이 노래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케이.
그게 옛날 사람들의 시짓기야. 최소조가 시를 짓고 박소조가 시를 지니까 얘 누워서 너무 즐거운 거야. 그러면서 당신도 지어. 그래서 자기가 시를 쫙 지었는데 이 자식이 흥분해서 지은 게 뭐냐면 정말 유명한 사마상여와 탕문굿. 그러니까 옛날 사람 다 아는 거야. 남자가 여자를 유혹하려고 썼던 아주 유명한 시예요. 그 시를 딱 써서 딱 주니까 최소조가 딱 읽더니 갑자기 얼굴색이 싹 변하더니 박소조 잠깐만 이리 와봐 하더니 둘이서 집 문 밖을 휙 나가버리는 거야.
음, 여자가 쓸 시가 아니야.
나가더니 그렇죠. 알아차린 거야. 알아차리고 <laughs>
음, 아니 그 전에 알았어. <laughs> 다리 주무를 때 알았어. 근육이 다르잖아, 근육이.
아 그런 거야? 아, 아 아니 얘는 운동 안 해서 근육이 없다고 하자고.
<laughs>
어머 이걸 어떡하지? 그랬더니 낸들 어떡해? 어머 이걸 어떡하지? 이걸 어떡하지? 하면서 얘네들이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고 있을 때 얘는 집안에 떡 있다 이 자식아 뻔뻔해. 아니 놀자고 해놔서 말을 불러놓고 나를 이렇게 혼자 둬? 대체 나가서 무슨 작당을 하느냐고 적적한 방에 혼자 두는 거야? 에이 난 간다! 하면서 그들이 썼던 시를 대충 주섬주섬해서 집 밖으로 훅 나가버렸어요. 그랬더니 박소조가 이제 나가는 서수를 멀리서 보고 돌아와서 어머 이걸 어떡하지? 이런 일을 우리가 당했다고 누구한테 말해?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욕을 본 것도 싸. 병이 들었다고 온갖 수선을 부리는데 곰국을 두 대접이나 먹고 인삼물을 다 마시는데 여자로서 그런 식의 국량이 어디 있겠어.
싸.
무릎을 베고 다리를 올리고 하는 건 아무리 그래도 이상하잖아. 원문에 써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우리가 이 치욕을 벗어지? 어쩌지? 막 하다가 박소저가 어머 제가 행실이 비록 그렇긴 했지만 밤중에 길이 서툰데 편히 잘 갔으려나? <laughs> 박소저가 그런 소리 하니까 최소조가 막 웃으면서 벌써 인정이 생겨서 그렇게 염려하는 거야?
아.
그랬더니 박소조가 박소조가 삐져가지고 원문에 써있어요.
<laughs> 아니 이것들이.
무료하여. 그게 삐졌다는 뜻이야. 삐쳐가지고 최소조를 옆으로 흥 하고 밀어버리고 이불을 팍 머리까지 뒤집어지고 돌려 누웠다. 그랬더니 이놈이 돌아왔어.
음.
돌아와서 이제 옷을 다시 원래대로 누나 방에 갖다 놔야 되잖아요.
음.
쓱 갔더니 누나가 깨있는 거야.
아, 누나한테 들켰어.
아, 누나가 깨있어. 너 어디 갔다 오니? 그랬더니 얘는 뻔뻔하게 내가 이러이러이러 했지 하고 자초지종을 쭉 얘기하니까 어, 큰일인 거야.
어. 어, 오케이.
그 밤에 얘를 데리고 엄마를 찾아갑니다.
어, 엄마, 얘가 사고 쳤어.
엄마 사고 쳤어. 그래서 쫙 얘기를 쭉 하니까 엄마가 듣고 막 혼을 내니까 얘가 뭐라고 그러냐면, 아니 단지 애들이 잠시 장난으로 그런 걸 가지고 그러십니까? 속담에 말하기를 색계상에 영웅열사가 없다고 하더이다 했더니 엄마가 열받아서 왜 대갓집 옆에 이렇게 팔걸이처럼 하는 거 있잖아요.
어, 어, 어,
앉으면 그거를 들어서 치려고 그러니까 집 밖으로 뛰쳐나갔어요. 이래서 소조가 어떡하냐. 큰일 났잖아. 사과하는 거를 다 적어서 음, 어, 미안해 미안해서 한참 길어.
어. 어. 내 동생이 여차저차 해가지고 미안해.
그걸 쫙 해가지고 편지를 줬는데 편지를 받지도 않아요.
어. 어허.
마침 그때